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오늘은 조금 더 짧게 빠르게 그렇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고요. 지금 그 강의가 어, 촬영이 돼서 저희 온라인 센터로 다 저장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전국적으로 그 온라인 강의를 보시고 사업을 진행을 하시고 또 이렇게 구매를 어, 하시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벨소리 울린다거나 이런 부분들은 조금 주의를 해주시고, 어, 지금 이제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과 방문 판매 사업을 구분을 하시면서 어, 이제 어, 강의를 들으셨으면 좋겠고요. 이 네트워크 사업은 사실 정보 전달 사업입니다. 하기 때문에 판매 사업하고는 약간 좀 차이가 있다는 부분을 어, 이해를 해주시고, 어, 정보 전달 사업이기 때문에 우리가 내용에 대해서, 제품에 대해서 좀 파악을 하고 기본적인 정보 전달을 하실 수가 있어야 되겠죠? 네. 이 같은 제품으로 어, 설명자가 어떻게 설명을 하고 어떻게 컨트롤 해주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체험이 올라올 수도 있고 아니면은 효과를 못 보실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전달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을 지키면서 전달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사람이 생각한 대로 말하는 대로 된다고 지금 현대 과학에서 검증이 돼버렸는데, 제가 온라인으로 해가지고 어, 제품을 좀 전국적으로 좀 하고 싶은 마음을 많이 가졌었는데 실제로 지금 그렇게 되고 있고, 두 번째는 지금 판매샵이 많이 지금 이제 생겨나고 있죠. 우리 그 토모 판매샵이 되면 정말 굉장히 광범위하게 모든 분들이 다 드실 수 있는 그런 가격과 효능과 그런 제품 컨셉으로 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판매가 잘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샵인샵, 미용실들 좋죠? 네, 그렇게 해서 진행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회사 설명을 먼저 드린다 그러면 어떤 회사인지는 어, 이렇게 정확하게 아시고 또 전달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겠죠. 지금 청계천 그 한복판에 지금 토모라이프 그런 그 광고가 나간 지 이제 며칠 안 됐죠. 예, 토모라이프 이 판 자체를 어, 본사에서 인수를 했습니다. 인수를 해서 이렇게 지금 이십사 시간 이렇게 어, 광고 홍보가 이제 되고 있고, 우리 회장님이시죠. 이 give and give 마인드가 딱 적혀 있습니다.
퍼주고 또 퍼준다. 남는 게 없다. <laughs> 나중에 더 큰 돈을 버시겠죠? 아니 근데 정말 말로 이렇게 하는 거는 저는 별로 안 믿는데 이게 실제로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이게 제품 그 성분하고 가격을 보면요, 지금 말대로 지금 하고 계신 겁니다. 예, 이제 회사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될 필요가 있겠죠. 우리 첫 번째 설립이 된 토모, 토모는 이 포장, 인쇄, 유통, 연구개발하는 회사로서 국내 마트 백화점의 이런 박스 포장, 비닐 이런 것들이 한 삼십 퍼센트가 지금 점유가 돼 있는 상황입니다. 박스 포장은 전자상거래가 발달될수록 더 많아질까요, 적어질까요? 많아집니다. 앞으로 전자상거래는 계속 더 범위가 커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현대인들이 바쁘죠. 바쁜데 거기 가서 물건 하나 사라 그러면 <laughs> 시간이 너무 들어 하기 때문에 인터넷 할 줄 아는 사람들은 절대 온라인으로 다 빨리빨리, 또 댓글을 보면은 검증도 빨리빨리 할 수 있겠죠. 하기 때문에 또 이 전자상거래는 발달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토모 회사는 더 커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 토모 회사는 이천십 년도 팔월에 이 회장님께서 설립을 하셨습니다. 지금 이제 파주, 그 파주에, 예, 지금 저희 일 공장이 준비가 돼 있고, 이 토모가 성장을 하면서 이 토모 헬스케어를 인수를 했습니다. 이제 토모 헬스케어는 구정은 헬스케어 이렇게 검색해 보시면은, 어, 나올 겁니다. 그래서 구정은 헬스케어를 이 토모에서 인수를 해가지고 명칭이 바뀌었죠. 토모 헬스케어로 지금 바뀌었고, 이 토모 헬스케어는 설립일이 이천사 년도에 설립이 된 그런 그 건강식품 제조 공정입니다. 근데 이제 토모에서 이천십칠 년도에 이제 인수를 했죠. 그래서 지금 이 공장은 지금 광주 오포에 있고 공장이 지금 업그레이드가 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이제 다음 달 정도면은 지금이라도 가서 보시고 이제 뭐 사진 찍어 오시는 분도 계시고, 그래서 시간 나는 대로 저희가 직접 가서 동영상도 찍고 사진도 찍고 그렇게 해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엔토리원이라고 기업 홍보 마케팅 디자인을 개발하는 곳입니다. 이 홍보 전문회사, 그 다음에 디자인 전문회사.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저는 유통사업을 어, 좋아하는데 저는 뭐 제조를 못하니까 이런 홍보하고 제가 디자인하는 거에 신경을 써가지고 자꾸 전달을 하려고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엔토리언이 그냥 어설픈 디자인 회사 해놓고 이게 디자인 회사다 하는 게 아니고 지금 대기업의 그런 홍보 마케팅, 디자인을 맡아서 할 정도의 그런 대단한 그런 그 기술력을 갖고 있는 그런 어, 법인이죠. 요거는 이제 이천십육 년도 유월, 지금 일 공장은 파주에 있고 이 공장은 저 오포에 있고, 엔토리언은 지금 본사 안에 옆에 이렇게 그 안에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엔토리언이 있습니다. 이 세 개의 회사가 탄탄하게 기반을 잡은 다음에 제일 마지막으로 뭐가 탄생을 했죠? 라이프가 이제 탄생을 한 겁니다. 이제 회장님께서 굳이 안정화되어 있고 돈을 많이 버시는데 이렇게 시도하시는 것은 아마도 이렇게 많이 성공을 하셨고 어려웠던 시절이 있기 때문에 이제는 많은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는 역할을 좀 하고 싶다 해서 라이프가 설립이 저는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모르겠어요. 라이프를 설립하시려고 이걸 인수를 한 건, 하신 건지 아니면은 어쨌든 토모 라이프가 이천십칠 년도 사월에 지금 설립이 되면서 네트워크 마케팅 유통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 그래서 이 네 개 회사가 결합이 되면서 원 시스템으로 가동이 되면서 국내, 어, 그런 최상의 가격 경쟁력을 갖추고 제품이 나오고 있습니다. 거의 유통시장에 이 정도면 완전히 깡패 수준. <laughs> 이제 나중에 이제 아, 이, 안 됩니다. 경쟁이, 가격 경쟁이. 근데 이 지금 이런 기술력만 갖고는 도저히 이런 가격이 탄생이 안 되고요. 마지막으로 회장님의 그런 마인드가 결합이 되면서 이런 정말 믿을 수 없는 그런 제품의 가격이 탄생이 됐습니다. 이런 공장 모습이고, 어, 특판 서울 팔백육십팔 호로 지금 등록이 돼 있습니다. 어, 지금 통신 판매요, 건강기능식품, 그 다음에 다단계 판매요. 이 토모 헬스케어가 이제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건강기능식품을 우리가 자체적으로 제조 생산을 해서 유통까지 원스톱으로, 그것이야말로 어, 직접 판매가 되겠죠. 다이렉트 셀링. 직접 판매를 하는 그런 유통회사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 토모 헬스케어는 우수 건강기능식품 제조 지정, 이제 식약청에서 지정이 됐고, 그 다음에 요거는 큰 겁니다. 지금 특허청에서 특허청장 최우수상을 수상하였습니다. 건강식품 관련 특허가 굉장히 그 좋은 특허를 많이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종합적으로 이거 특허청에서 특허청장 최우수상을 수상을 하였고, 이렇게 대단한 그 건강식품 제조 공정에다가 어, 조영수 고문님까지 가세가 되면서 정말 믿겨지지 않는 그런, 어, 삼 세대 비타민, 그 다음에 멀티비타민 미네랄, 그 다음에 빠질레오, 이런 제품들이 지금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조영수 고문님은 온누리 약국, 메디팜 약국 체인 시스템의 창시자이면서 그다음에 이제 종근당 건강의 고문 역할을 하셨죠. 그래서 제약, 건강, 식품을 양쪽을 아우르시면서 삼십 년간 예, 체험을 하셨던 그런 체험 사례, 그 다음에 기술, 경험 이런 것들을 결합을 시켜서 지금 어, 토모라이프의 건강식품 어, 쪽을 맡아서 지금 개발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토모 헬스케어와 조영수 고문님의 그런 경험과 기술이 결합이 되면서 정말 대단한 그런 건강식품들이 지금 탄생을 했고, 마지막으로 회장님의 그런 give and give의 마인드까지 결합이 되면서 믿을 수 없는 가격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